안녕하세요, 짱크루입니다. <laughs> 높이도 엄청 높이 세워가지고 이렇게 타프쳤어요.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다. 팩이 없어. 어떡해. 거짓골인 제 사이트 모습입니다. 텐트가 쓰러졌어. <laughs> 폴대 같은 거를 받쳐놔야 되겠어. 저 잠만 자면 돼도 되고, 잠만 자면 돼요. 테이블 안 갖고 왔어. 세팅이 참 이상하네. 타프 이렇게 쳤고, 텐트가 좀 약간 거짓골이라서 그게 좀 그러네. 어, 구름이 예쁜 캠핑장 오후입니다. 캠핑장 한번 이렇게 둘러볼게요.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고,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이제 쭈글쭈글한 제 사이트에 왔습니다. 텐트가 엉망진창. 어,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 같아. 이제 날아가지 말라고 삼각대 이런 거 다 여기다 설치해놨어. 엉망진창. 세팅은 웅이 오빠가 해요. 웅이 오빠가 저보다 조금 섬세. 그리고 여성 여성 해가지고 꾸미는 걸 되게 잘해요. <laughs> 저는 잘 못해. 그래가지고 보면은 오늘 사이트들이 그냥 막 엉망진창, 별로 그냥 별로예요. 그냥 이렇게. 아무튼 텐트는 완전 별로고. 아무튼 <laughs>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냥 잠만 자면 돼요. 잠만 자면 되지 뭐 텐트가 뭐. 아무튼 밥 먹어볼게요. 자, 오늘 저녁은 만들어져 있는 삼겹살이랑 계란찜이에요. 아, 사실은 사오고 싶었거든요. 어머, 계란 깨졌네? 계란이 깨졌네. 으아, 아이스박스가 떨어졌었는데 그때 계란이 깨졌네. 오늘 뭐 다 엉망진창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 다른 사람들은 되게 능수능란하게 진짜 맛있는 거 많이 해먹고 있는데, 고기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 좀 초라하게 지금 계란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뭔가 포장해 하고 싶었는데 웅이 오빠가 그래도 유튜버인데 뭔가 요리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지 않냐 그래가지고 <laughs> 계란찜을. <laughs> 오늘의 요리는 계란찜입니다. 계란을 먼저 풀어주세요. 소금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어주세요. 이 요리하고요. <laughs> 요리 맞아요. 저 자격증 진짜 있어요. 한식 조리 자격증. 한식 조리 자격증에 계란찜 나오진 않지만 아무튼 오늘 간단하게 계란찜 한번 해볼게요.
어우, 야, 난리 났네. 바람이 부네. 이게 그냥 계란찜이 아니고 이게 폼페이 폭발하는 계란찜을 제가 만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네?
저기요. 뭐 하세요?
어, 뭐야? 어, 뭐야?
뭐해 혼자.
<laughs> 나 지금 솔로 캠핑 나 솔캠. <laughs>
안녕하세요, 웅이 오빠입니다.
어, 퇴근하고 왔어요?
아, 힘들어 죽겠네.
<laughs> 저 계란찜 하고 있는데 웅이 오빠가 퇴근하고 잠깐 들렸어요. 아, 근데 진짜 솔캠이에요, 여러분.
이거 안 찍고 있는 거네?
진짜?
어.
안 눌렀어?
응.
아, 내가 그래.
치킨 해놨어요.
아, 치킨 사왔어?
어.
저 요리하고 있는데 <laughs> 계란찜.
이거 치킨 나, 나, 내가, 내가 먹어야지.
초라한 요리. 초라한 요리.
아주 정리를 그지같이 잘하셨네.
네. <laughs>
여보, 이 옆에는 안 써도 되는데 여보가 이거 왜 그걸 세웠어? 원래 안 세우는 건가? 안 해도 돼. 아.
또 웅이 오빠는 오자마자 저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갈 거예요. 밥 먹고 갈 거예요. 제가 텐트 팩도 없고 옷도 안 갖고 왔다, 테이블도 안 갖고 왔다 하더니 웅이 오빠가 퇴근하고 갖고 왔어요. 집 근처 캠핑장 이래서 좋네. 줄여줘야 돼. 이 불 조절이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몽글몽글해졌어, 지금. 뚜껑을 닫아주고. 웅이 오빠는 지금 오자마자 지금 팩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뭐 텐트가 이게 텐트요. 움막을 쳐놨는데 움막.
아니, 텐트는 그냥 잠만 자면 되잖아. 오, 와, 이제야 살았다. 텐트가. 텐트 각 살았어. 원래 텐트가 이렇게 예, 각이 이렇게 예뻤었어요. 그런데 아까 진짜 완전 쭈글쭈글했었지. 어, 이런 느낌이에요, 텐트가 원래. 와, 텐트 각 죽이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나 참고로 아이스박스 떨어뜨려가지고 아이스박스 망가졌어. 아이스박스 망가졌어. 이렇게 끌고 오다가 얘가 뚝 떨어졌어. 그래서 이게 헐, 약간 헐거워. 엉망진창이야.
이런 야, 이, 야.
<laughs> 어, 저거 봐봐, 저거 일몰 예뻐, 오늘. 그 와중에 일몰이 예쁘네. 와, 예쁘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하늘도 예쁘고 오늘 일몰이 예쁠 것 같아요. 이겁니다. 짠! 폭발, 화산 폭발. 이제 요거랑 치킨이랑 요거, 요거 얼른 거가지고 먹어볼게요. 옹이 오빠가 오자마자 테이블이랑 짐 정리해줬어요. <laughs> 아, 혼자 오면 저 안 되나 봐. 아마 솔캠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화산 폭발. 짜자잔. 어, 뭐야? 아까 분명히 폭발했었는데 쏙 들어가 버렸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화산 폭발해서 이제 구덩이가 파인 계란찜과 웅이 오빠가 사온 치킨, 그리고 돼지고기 바베큐 먹어볼게요. 이거. 음, 맛있다. 음, 비행기가 많이 날아가네. 이 갓김치랑 먹어봐. 맛있어.
치킨에도 갓김치죠? 치킨이랑 갓김치 다 올려가지고.
음.
음, 맛있는데?
자, 건다무의 솔캠을 축하하며 <laughs> 아, 솔캠 축하하고 축하러 온 거잖아.
어.
축하 공연 좀 해줘. 어?
어?
축하 공연.
어, 네가 해.
<laughs> 어?
또 나 없는 새 계속 이러고 있던 거 아니지?
아니야, 추워, 좀. 아, 어, 이게 캠핑이야. 아까 혼자 있는데 너무 그렇더라고.
왜?
어색하기도 하고. 응. 언제 가?
응? 이거 먹고.
집에 언제 가? 바로? 가지 마. <laughs> 놀다 가.
이거 먹고 바로 갈 겁니다.
놀다 가.
근데 건다무의 솔캠을 방해할 수 없죠.
할 거 없어. 나 좀 자야 돼.
이것도 뭐, 뭐라도 해봐. 그거, 그거 혼자 있어봐야지 그게 솔캠이지.
음. 어때요? 오늘 제 그 솔캠 하는 곳에 오니까 와보니까 어때요?
솔, 솔직히 얘기해서 답답합니다. 아주 그냥.
왜 텐트도 뭐 타프 잘 치지 않아 진짜?
뭘 다쳐. 여기 지금 이 끈 자체가 저 뒤로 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앞으로 나가 있는데.
그래도 타프 잘 쳤어. 이 정도면 잘 쳤지 뭐.
그래.
짱짱해. 한 방에 쳤어, 한 방에. 건다무의 솔로 캠핑을 <laughs> 축하하며.
뭘 축하해. 응원한다. 잘해봐.
지금 심정이 어떠냐면 집에 가서 자고 오고 싶어. <laughs> 어, 오늘 하늘 예쁘다. 이 잘 안 보이네. 고프로는 잘 안 보여. 아무튼 하늘이 지금 되게 예쁩니다. 우긋부긋 물들었고, 그리고 저희는 여기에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있어요. 어, 지금 진짜 여덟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밝네요. 와. 웅이 오빠는 이제 밥만 먹고 이제 간다고 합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야지. 너의 솔캠을 방해할 수 없어.
어, 안 갔으면 좋겠다. 어, 캠핑장의 밤 풍경입니다. 밥 먹고 웅이 오빠가 캠핑장 한 바퀴 쑥 둘러보고 싶다 그래서 둘러보고 있어요. 그리고 웅이 오빠는 집으로 바로 간다고 합니다. 가지마 제발 가지마. 나 혼자 너무 어색해. <laughs> 가지마. 그래서 이렇게 캠핑장을 한 바퀴 돌아보고 있습니다. 웅이 오빠는 옷을 챙겨 입지 않아가지고 지금 담요를 덮고 캠핑장 둘러보고 있어요. 천천히 걸어야지. 웅이 오빠 빨리 안 가게. 안 돼, 가지마. 빨리 가지마. 빨리 가지마. <laughs> 한 바퀴 돌아보고 웅이 오빠 좀 이따가 보낼게요. 지금 여유롭게 캠핑장을 구경하고 있는 웅이 오빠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때요?
아, 그래도 집 근처에 이런 게 있어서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산속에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캠핑 분위기 즐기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음. 불멍이나 이런 걸 하려면은 돈을 추가로 내야 된다는 게 그런 게 조금 아쉽는데, 어, 좀 집 근처라면은 멀지 않은 곳에 이런 곳이 있다라는 게, 어, 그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저희 입장에서는. 하지만 여러모로 뭔가 제약이 있습니다. 저기 구름이에요, 구름. 구름도 떠 있고, 이렇게 보면은 저쪽 노을도 예쁘고, 저기 보면은 달도 예쁘게 떠 있습니다. 이제는 웅이 오빠를 보내야 할 시간이에요.
이젠 가야 할 시간.
가지마. <laughs> 나 혼자 뭐 하냐고. 나도 같이 가자, 집에. 아, 집에 가서 갔다가 내일 아침에 오면 안 돼, 여기?
주작하려고?
어, 주작방송.
하지마.
<laughs> 어, 웅이 오빠가 가기 전에 타프가 너무 높아서 사생활이 보호가 안 된다고 단을 낮춰주고 가겠대요. 왜냐면 너무 타프를 쳤는데 사생활 보호가 안 되고 너무 다 보여가지고 웅이 오빠가 지금 타프를 낮춰주고 있어요. 아늑하게 이러고서 저는 오늘 잘게요. 웅이 오빠는 집에 가고. 가지 말라니까.
내일 출근해야 돼.
알았어.
어, 웅이 오빠가 타프도 새로 다 쳐주고 지금 세팅도 깔끔하게 해놓고서 <laughs> 그리고 이제 집에 간대요. <laughs> 왜? 세팅이 마음에 안 들었어? 아, 그래, 뭔가 공간이 넓어졌다. 아까 전에는 진짜 좁았거든. 이렇게 큰 데였어? 사실 그동안 저희 사이트 세팅이 깔끔했던 건 다 웅이 오빠 덕분이었어요. 저는 잘 못해요. <laughs> 가지마, 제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그리고 혼자 있는 것처럼 하면은 좀 위험할 수 있어서 둘이 온 것처럼 이렇게 의자는 이렇게 놓고 해볼게요.
갈게.
응.
여러분, 지금부터 아주 재미없는 건다무의 솔캠 영상이 계속 이어집니다.
<laughs>
절대 스킵하지 말고 재미없더라도 끝까지 봐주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갈게요.
네네. 잔소리꾼. 잘 가. 네, 예의 바르네요.
간다. 뭔 일 있으면 전화해.
음, 잘 가. 그는 갔습니다. 안녕. 가지마. 나 혼자 뭐하지? 잠이나 자야 되겠다. 웅이 오빠도 가고 이제 저만 남았습니다. 뭔가 어색하네, 되게. 아까 혼자 있을 때는 되게 뭐 그래도 조금 할만했는데 가고 나니까 많이 어색해졌어요. 사실은 오늘 미리 이제 캠핑 짐을 좀 미리 싸놓고서 준비된 상태로 이렇게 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집 청소를 하다가 급하게 그냥 짐을 대충 대충 싸가지고 그냥 왔어요. 그, 그 미니멀로 해서 캠핑을 오려고 했는데 아무튼 짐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laughs> 저기 열어봤더니 저기에도 짐이 있고 여기 열어봤더니 여기도 짐이 있는 거야. 에이 모르겠다, 그냥 다 가져가자. 그래서 그냥 왕창 가져왔더니 짐이 지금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오빠 오자마자 짐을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냐고 막 잔소리를 엄청 하고 갔어요. 진짜 잔소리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확실히 웅이 오빠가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게 깔끔하네요, 진짜. 아, 아무튼 웅이 오빠는 이게 세팅이 예쁘게 안 돼 있잖아요. 깔끔하게 안 돼. 그럼 사진을 안 찍더라고. 근데 저는 그냥 대충 하고 아까 사진 막 찍었거든요. <laughs> 근데 아무튼 웅이 오빠가 짐을 깔끔하게 해놓고 해서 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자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불멍도 하면 좋은데 저 집이 저 맞은편의 앞집에 지금 불멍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멀리서 지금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좋네. 어, 좋다, 불멍. 어, 그래. 장작 넣어주세요, 장작. 어, 지금 장작 넣어주고 있어요. 불멍 좋다.
오늘 제가 언젠간 솔캠을 하겠다는 생각은 하긴 했는데 그날이 오늘이 될 줄은 몰랐어요. 집 근처에 캠핑장이 있어가지고 평일로 이렇게 해서 캠핑을 나왔는데 여기가 주말에는 진짜 예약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지금 자리가 없어 진짜. 나무 그늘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지금은 땡볕이라서 여름에는 좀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런 식으로 오는 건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내 하루대로 불멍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서 있는 걸로 불멍해야 되고 장작도 저기서 주는 걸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늦게 와서 그런가요? 벌써 지금 열 시가 다가오고 있어요. 벌써. 저분들 하는 불멍 몰래 몰, 몰멍 하다가 아무튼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잘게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뜨거워서, 뜨거워서 누워있을 수가 없어요. 너무 뜨거워. 해가 뜨자마자 너무 뜨겁네. 짠. 지금 밖은 시원해요. 어, 날씨 좋다. 오, 날씨가 되게 좋네요. 날씨 좋다. 해가 비치는 쪽은 지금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텐트 안에 있기에는 힘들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어, 도심에 있는 캠핑장 치고 어, 나무들 이런 게 되게 많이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어저께 웅이 오빠가 다시 쳐준 타프 각이고요. 짱짱하게 잘 쳐놓은 것 같네. 여기 공간이 되게 막 좁았었어요. 근데 웅이 오빠가 저렇게 싹 세팅해놓고 이렇게 갔어요. <laughs> 오, 타프각 죽인다. 타프 잘 쳐놓고 갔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오늘 퇴실이 열한 시라서 어, 부지런히 아침 먹고 이제 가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할 일은 짐 정리예요.
텐트 안 짐 정리 끝. 안녕하십니까. 혼자 오늘 라면을 먹으러 온 건다무입니다. 오늘 라면은 오징어 라면. 오늘은 기름에 고춧가루, 마늘 볶아가지고 약간 짬뽕 같은 오징어 라면 끓여볼게요. 마늘을 너무 많이 넣었나? 짬뽕이잖아요. 그래서 불맛. 불이 나온 게 좋아요. 웅이 오빠가 없어서 그런가 이 말이 안 듣네. 이래도 다 태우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이 말을 안 들어요. 오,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요. 오, 마늘을 제가 많이 넣었거든요. 근데 마늘 향이 많이 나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불맛 나는 오징어 마늘라면 드시고 가실래요? 오, 진짜 맛있어요. 음! 오, 맛있다. 제가 마늘을 진짜 많이 넣었어요. 진짜 맛있어. 그리고 불맛 아까 냈잖아요. 와, 진짜 맛있다. 맛있겠다. 먹어봐. 먹어볼까? 어, 끝내준다. <laughs> 그치? 끝내주지? 맛있지? <laughs> 일 인 이 역, 일 인 이 역 하고 있어.
여기가 열한 시 퇴실이에요. 그래서 서둘러서 나가야 돼. 참고로 텐트는 다 정리됐고 밥 먹고 그리고서 그냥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만 먹냐? 나도 먹자. 맛있겠다 진짜. 아 진짜 알았어. 아 진짜 한 입만 더 먹고 줄게. 와, 음 맛있다. 다 먹어봐. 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어, 왜 너만 여러 번 먹어? 나도 먹자. 왜 이렇게 많이 먹냐? 알았어 알았어. 먹어 먹어. 야, 야, 야 먹어. <laughs> 재밌어요 여러분. <laughs> 선선하니 좋네. 선선하니 좋아. 저 타프 안 줬으면은 땡볕이라서 그냥 집에 갔어야 됐어 진짜. 텐트 안에 지금 엄청 더워요 지금. 타프가 필수예요. 꼭 타프 갖고 나가세요. 아니다. 이제 어느덧 솔캠의 마지막 시간, 커피 마시는 시간이야. 아, 역시 한국인은 이 믹스커피. <laughs> 어우 시원해. 이거 메론이거든요. 드실래요? 메론 내가 먹어야지. 메론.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에 이 솔캠을 계획했을 때 걱정이 진짜 앞섰거든요. 진짜 혼자서는 뭘 할 수도 없을 것 같았고, 타프나 텐트 치는 거는 뭐 혼자서 뭐 치는데 어려움은 없-, 없는데 혼자라는 이유만으로 뭔가 다 어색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혼자라서 뭐 무서워서 못 자고 이런 건 아- 없었던 것 같아요. 주변에 사람이 있어서 무섭진 않았어요. 대신에 아침에 뭔가 해가 일찍 떠가지고 텐트 안이 엄청 더워서 강제로 기상했어요. 여섯 시? 여섯 시에 뜨거워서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서 일어났어요.
아무튼 여러분, 나무 그늘이 많은 곳, 그런 곳으로 캠핑을 꼭 가셔야 됩니다. 저 어때요? 솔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근데 솔직히 이제 당분간 저 솔캠은 별로 갈 생각이 없어요. 너무 심심해. 아니 그거보다 혼자 있는 게 너무 어색해요. 근데 그건 좋더라고요. 그 핸드폰 하고 있으면 웅이 오빠가 엄청 잔소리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없잖아요. 뭐 마음껏 핸드폰 할 수 있어. 아까도 막 핸드폰 하면서 멍 때리고 막 그랬어. <laughs> 에롱 나 많이 했다. 아 근데 그, 그런 건 있더라고요. 솔로 캠핑 하니까 그냥 가만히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 진짜. 솔캠 하는 이유는 조금 알겠더라고요. 알겠어요. 알겠지만 저는 수다쟁이라서 혼자 있으니까 너무 <laughs> 재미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여기가 퇴실 시간이 열한 시인데 어, 이제부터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했던 일 박 이 일 솔캠 어, 재밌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떤 느낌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재미없어도 그냥 봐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저 이제 짐 정리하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짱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까요? 어, 저 혼자 다 했어요. 이거 멘트 다 했어. 어, 좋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없지? 자, 다음에 또 만나요. 뻥이요.